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나폴리는 12일 오후 11시 이탈리아 나폴리의 스타디오 디에고 아르만도 마라도나에서 열린 2022-23 시즌 이탈리아 세리에A 15라운드에서 3대2로 승리했습니다. 나폴리는 리그 15경기 무패를 기록하며 단독 1위를 차지했습니다. 나폴리는 오시멘, 지엘린스키, 엘마스가 연달아 득점을 터뜨리며 3점 차로 앞서갔습니다. 연속된 경기에 지쳐가는 김민재 선수가 후반 34분 네스토로브스키에게 실점을 허용한 후 3분 뒤 사마르지치에게 공을 뺏겨 왼발 감아차기 슛으로 나폴리에게 득점하며 기세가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나폴리는 남은 시간을 힘겹게 버티며 승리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김민재는 팀원들과 팬들에게 진심으로 사과 말씀 전하고 싶다. 오늘 경기는 팀원들 덕분에 이길 수 있었다. 실수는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다음 경기에서는 팀에 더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겠다. 힘내자 나폴리 라는 말을 인스타그램에 남겼습니다. 이탈리아의 언론 매체 토트나폴리에서는 김민재의 놀라운 겸손한 모습이라고 합니다. 세리에 A 15경기에서 최고의 선수 중 한 명이었습니다. 오늘 우디네세와의 경기에서 첫 번째 실수가 나왔습니다. 라며 김민재 선수의 인스타그램 글을 올리며 놀라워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한국 축구대표팀에 합류해 카타르 월드컵을 준비하며 체력 회복에 힘쓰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나폴리의 스트라이커 빅토르 오시멘은 우디네세와의 홈 경기에서 3대2로 승리한 후 인터뷰를 했습니다.
이번 경기는 특히 후반전이 정말 치열했던 것 같아요. 우리는 팀으로 플레이하여 3점을 얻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계속 이기고 어떤 게임도 쉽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잘했습니다. 엘마스는 저에게 훌륭한 패스를 주었습니다. 저는 골을 넣어서 좋은 게 아니라 제가 넣은 골이 팀에 기여한 것이 기쁩니다. 저는 이 팀과 함께 트로피를 쟁취하고 싶습니다. 제가 득점왕을 차지하면 기쁘겠지만 저는 결코 제 목표를 팀보다 앞세우지 않을 것입니다. 월드컵에 나가는 동료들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휴식 시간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잠시 쉬었다가 다시 열정을 갖고 경기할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